코인 대부입니다. 자, 오늘의 급등 예상 코인은 베이직 어텐션 토큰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사용하고 있는 매매 지표, 코린이도 트레이딩의 신으로 만들어주는 단기 매매 지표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매수 이후에 빠르면 단 하루 또는 일주일 내로 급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수를 해야 하고 매도를 해야 할지 어렵게 매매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현재 매매 지표 받고 계신 분들은 자, 오늘 니어 프로토콜 육십 퍼센트 이상 익절 도와드렸죠. 자, 눈먼 돈이 아니라 대부가 운영 중인 무료 소통방에서 급등 예상 코인들부터 이 매매 지표까지 무료로 설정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영상 하단에 댓글을 보시면은 소통방 입장 링크 남겨뒀으니까 어, 터치 후에 입장을 하시면 되겠죠. 아, 베이직 어텐션 토큰 차트를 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매매 지표상에서도 매수 신호, 자, 강세 신호가 확인이 됐죠. 무엇보다 이 베이직 어텐션 같은 경우는 현재 매도 대기 물량들, 즉 악성 매물들의 부담이 크게 없는 코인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가격이 상승을 하려면은 매도세보다는 당연히 매수세가 강해야지만 상승을 하겠죠. 보게 되면은 현재 double top이 형성된 이후에 다시 한번 고점 돌파 시도가 확인이 되고 있어요. 여기서 자, 중요한 거는 거래량을 우리가 보면은 지난번 돌파 시도가 나왔을 때보다는 거래량이 확실하게 지금 줄어들었죠. 거래량이 줄어들었는데도 돌파 시도가 나온다라는 거는 자, 이미 매도가 나올 물량들 앞전 구간 상승을 주면서 물량들을 다 소화를 시켜놨다라는 거겠죠. 즉 앞전에 만들어둔 상승 같은 경우는 고래들의 차익 실현을 위한 상승을 준 게 아니라 더 큰 상승을 만들어서 차익 실현을 때리기 위해서 물량 테스트성 상승을 만드는 구간이라는 거겠죠, 여러분들. 자, 요 베이직 어텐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주봉으로 봐도 요 앞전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를 해주고 있는 움직임이 확인이 되고 있어요. 지금 상승을 하지만 계속해서 거래량은 줄어들고 있죠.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더 이상 매도가 나올 물량들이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저 같은 경우는 현재 삼백오십오 원에 약 천칠백만 원 정도를 매수해둔 상황이고요. 단기나 중기적으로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구간입니다. 어, 디테일한 매매 관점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자, 소통방 꼭 입장을 하시고요. 어, 지표 설정이 필요하신 분들도 자, 대부가 운영하는 무료 소통방 꼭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